운전이나 한번 해볼까? <laughs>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오, 오야지.
피카츄?
오! 오. 전설 네 개와 히든 네 개를 뽑아서 팀끼리 서로 예, 조합해서 가시면 됩니다. 상위로 올리는 거 다 인정해드리고요. 보상으로 먹는 것까지 다 인정을 해드립니다. 어떻게든 한 명이 몰아가는 것도 상관없어요. 예, 한 명이 몰아서 여덟 개 다 찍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네코마무시, 코비, 상디, 센고쿠, 봉쿠레, 모비딕, 킬러, 반더. 와, 조합 미친네. 잠깐만, 이걸 어떻게 섞어가지?
시간.
아, 그러네. 킬러는 어차피 키드초로도 들어가네. 마뎀이 반더를 푸는 게 맞고 센고쿠랑 봉쿠레, 모비딕 쪽이 물뎀이 맞지 않나? 일단 마뎀이 거의 한 다섯 여섯 개는 가야겠는데? 뱀 먹을 게 일단 두 개나 필요해요. 둘 다 킬러 찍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키드초를 가면 이제 봉쿠레랑 센고쿠랑 이쪽을 물댐 해야지. 반더도 좀 문제 있어. 반더를 지금 여기서 핵심은 반더를 어떻게 하냐인데. 야, 잠깐, 좋은 생각이 났어. 코비를 내가 풀면서 바질초를 갈게. 그래가지고 히든 전설 먹은 다음에 그걸 히든으로 넣어가지고 반더 히든을 그냥 풀어버릴게. 고비 가자! 내가 일단 고비감. 글쎄, 바질이 될지 태식이가 될지. 일단 고비 가고 생각하면 되는 부분 아님? 바질초로 욕심내지 말고 전설에서 딱 네 개만 먹자. 아니 근데 확률을 올리던가 아니면 저 뭐야 시간초 좀 줄여줘야 되는 거 아님? 오 라운드가 사라졌는데? 라운드가 줄였으면은 어? 좀 버, 버, 버튼 한 번 더 누르게 해주셔야죠. 좁바. 첫 전설은 고비로 가겠습니다. 반더를 진짜 어떡하지? 만약 안 뜨면 그래? 그래? 아, 뭔 시류의 액트야. 아으. 저기 그 룰커님, 님 물된 가셈. 나 이거 좀 큰일 난 듯. 우리 어인까지는 봐야 될걸요? 어인까지 보고 누가 마댕 갈지 물댕 갈지 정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고도야 된대. 잠깐만, 돈 너무 많이 썼다.
아니, 워고도 박아야죠. 가자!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무야호 무야호 무한무야호. 나쁘지 않게 떴어. 아주 훌륭합니다. 나 그냥 마덴 갈까? 물댐 맞아 이거? 오, 우리 스토리 굉장히 훌륭하네. 힐러 일단 단물 다 빠졌고 코비 코비면은 거의 없는 수준이고, 그나마 센고쿠가 제일 세지 않을까 여기서는 스토리가? 어인섬 가자! 와, 너 어때? 너 뭐 가야 될 것 같아? 뭐 일단 고도라도 눌러봐봐. 진짜 존나 못한다 너. 뭐하냐? 어? 아인가냐? 일단 검전을 가죠. 물댐 가든 마뎀 가든 검전 이거는 쓰겠는데. 스토리도 좀 위험하니까 검전으로 일단 가고. 어, 일단 검전으로 갑니다. 범수 전설은 이제 체젠 스킬 달려있는 마뎀 보조 딜러인데 이제 끌어당기는 특징이 있어서 바늘치기도 편하게 만들고 스턴 세는 것도 좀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끌어당긴 적은 마법 데미지가 증폭돼요. 님 그래서 어떡할 거임? 내가 마뎀하라고? 알았어. 일단 캐럿을 가죠. 스토리도 좀 조졌는데. 아 좀! 욕을 해야 나와요 하여튼간에. 하, 꼴받네. 일단 여기서 바로 캐럿 변이 가죠. 해변은 이제 오십 퍼센트 확률로 랜덤한 위치로 이동하면서 딜을 넣는 그런, 예, 마뎀 딜러입니다. 스킬에 마법 데미지 증폭 효과까지 달려있고 라인 딜도 굉장히 좋게 나오죠. 시라초의 네코마웃이 이거 맞나? 키드초도 생각을 안 해본 게 아닌데 지금 뭘 가든 지금 상황이 영 좋지가 않아. 일단 반더를 찍으면 뭔가 각이 잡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나 반더 찍었다! <laughs> 이제, 이제 어떻게 할까?
と船に乗り合わせたお前たちの運命を恨め。
이번엔 시라초를 가자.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 조초라서 이감 되지 않아? 모비딕 나중에 봐봐 그럼 너.
네코마무시 어차피 가야 되면 방맥은 아예 못 본다고 봐야 되는데. 그럼 이거 우임다 그냥 돌립시다. 돌아가. 돌아버려! 이! 아! 짤스턴으로서
ございません。私が勝手に真実を胸の内に隠していた ばかり。
결국 가버렸다. 시라초. 예, 시라호시 초월은 이제 범위 스턴 달려있는 마뎀, 물뎀 다 되는 딜러인데 마나 스킬 터졌을 때 이른 체력 퍼뎀 있어가지고 마뎀이 가능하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스턴 시간이 영 점 일 초 늘어납니다. 네. 마뎀에서 쓸 때는 스턴 겸 그냥 마뎀 딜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후지토라 이감 삼십 퍼센트 했다 범위 스턴을 씁니다. 토큰은 팔아야겠다. 왜?
ロー。
상대 조로 절대 안 나온다고? 그래서 지금 제일 나오기 힘든 게 뭐야? 저기 우리 목록 중에 저건 다 나올 것 같아? 그래? 네 반각은 보상 해결해 줄 거야. 히팅이요? 예, 일단 뭐 파랑은 조로 초월, 보라는 키드 초월, 노랑은 센고쿠 불멸. 예, 봉쿠리를 갔네. 모비딕 코조합. 내가 이감이 없어서 모비딕 가는 게 맞아. 모비딕 이감 사십오 퍼센트였다. 체젠 효과 달려있습니다. 아, 뭔 라분이야. 아, 로우 씀, 로우 씀. 로우 범퍼에서 로우 쓰는 게 좋습니다. 모아됨 보조라도 되니까.
It shall be done.
아, 일단 네코마무시. 네코마무시도 라인에서는 범퍼로 씁니다. 거기다 공증 삼십 퍼센트 오라까지.
This is
상대도 단일입니다. 어? 검전이 있어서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빨리 짜고 털어. 그냥 이감 짜고 터는 게 맞겠나? 아, 애매하네. 라운드가 없다. 이거 그냥 이거 짜고 털어야겠다. 페로나만 짜고. 다 털고 차라리 위순 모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럴 땐 곱게 잘 주네. 예, 뭐 이러면 됐습니다. 아, 저 키드 초월이지? 아이, 씨부럴 시라초를 어떻게 이겨. 내려오지 마! 씹새야, 내려오지 마! 아이, 씹새야, 내려오지 마! 야! 너 내려오지 말라고, 이 자식아! 어디까지 내려가, 이 미친놈아!
아, 놔 이런. 와, 키드초 개사기네. 진 이유가 있었다고? 뭔 개소리야 이 미친놈아! 아, 그럼 뭐 녹화는 음, 여기까지.